안녕하세요. 가정의학과 전문의 최종입니다. 네, 본격적인 봄이 시작이 됐고 벚꽃도 어, 열심히 펴줘가지고 음, 즐겁게 꽃 구경을 하고 있죠. 네, 너무너무 좋은 봄날입니다. 근데 이제 이런 날에 너무 피곤하고, 그죠? 꾸벅꾸벅 졸고 춘곤증이다 라고 생각해서 졸고 계신 분이 있을 겁니다. 사무실에서, 그죠? 학교에서. 하지만 이게 꼭 춘곤증이 아닐 수도 있다 라는 사실을 한번 오늘 의학적으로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본격적인 봄이 왔을 때 우리가 생각처럼 이제 음, 춘곤증을 쉽게 떠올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예, 실제로 그렇지 않다 이런 얘기죠. 네. 왜 그런지 한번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네. 조금 어려운 내용일 수는 있는데 뭐 가볍게 설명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좋은 봄날에 집구석에만 있고, 그죠? 약속도 잡고 싶고 쉽지 않고 잠만 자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긴 해야 됩니다. 단순 춘곤증이라 하기에도 너무 무기력하고, 그죠? 사람을 만나는 걸 기피, 기피한다거나 이럴 때는, 어, 이런 피로가 다른 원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시고, 피곤한데 또 뭐 살도 찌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이건 다른 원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붓기도 합니다, 솔직히. 네. 그 부분을 조금 알려드리죠. 음. 가장 큰 원인은 스트레스예요. 스트레스가 우리 몸에 들어왔는데 이거를 인지를 하지 못하시는 거죠. 아, 나는 스트레스를 잘 이겨낸 사람이야. 이런 식으로 이제 치부하실 수가 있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좀 정신력을 좀 강조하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 스트레스는 가볍게 이겨내야 되고 이거를 자꾸 변명처럼 얘기하는 것 자체가 어, 싫어하는 그런 사회 풍조가 좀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보셔야 된다는 거죠. 일단 스트레스 받으면 입맛도 없고 힘들고, 그죠? 마른다고 착각할 수도 있어요, 처음에는. 근데 이게 만성적으로 되면 피부도 굉장히 푸석푸석해지고요. 몸이 오히려 부어요. 약간 그래서 보기에도 뚱뚱해 보이고 실제로도 살도 찝니다. 그래서 이제 최초에서 이제 스트레스, 급성 스트레스 단계거죠. 그때는 이제 일반적으로 과식을 좀 하게 되고, 그리고 스트레스 받으니까 고, 되게 고민이 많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잠을 못 자게 되죠. 그래서 상황이 또 급박하게 스트레스가 없어진다. 그죠? 내가 좀 싫어했던 사람이 다른 부서로 발령이 났다. 이러면은 원래대로 사이클이 돌아와요. 그래서 이제 원래 그 스트레스가 없는 상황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스트레스 상황이 지속이 되면 문제가 좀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자체가 weight stigma라고 해서 살이 계속 찔 수 있는 상황을 만들게 되고 그 스트레스 상황을 벗어날 수 없는 악순환이 되게끔 우리 인체 구조가 바뀌게 됩니다. 이게 이제 호르몬 축이 교란이 된다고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이 호르몬 축이 교란이 한번 되면 어, 걷잡을 수가 없습니다. 뭐 이렇게 스트레스를 한번 받으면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신체 내에 인터랙션이 일어나게 됩니다. 인지하게 되고 행동적으로 나타나고 physiology, 생리학적으로도 문제가 되고 biochemistry 쪽으로도 문제가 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어, 비만 쪽으로도 봐도 이런 것들이 이제 연관이 되면 살이 찌고 weight stigma라는 그런 악순환 굴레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 여기서 벗어나는 것은 너무너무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더 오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음. 결국 여기에 문제는 호르몬 축이 핵심입니다. 키워드입니다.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우리 호르몬 축 중에 이제 에이치피에이 axis라고 있습니다. Hypothalamus, pituitary adrenal axis라고 하는 에이치피에이 axis가 있는데 이 세 가지 축이 무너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스트레스 호르몬 교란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네. 되게 중요한 내용인데 이제 실제로 이제 의학 교과서에서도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 스트레스를 강하게 받게 되면 우리 몸은 씨알에이치, 에이씨티에이치 이런 것들이 분비가 돼서 cortisol 생성할 수 있도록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게 됩니다. 이 cortisol이 뭐냐면 스트레스 호르몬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우리 몸을 방어하기 위한 어떤 버퍼 역할을 해주는 그런 호르몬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스트레스에 취약할 수 있는 몸을 방어해 준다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문제는 이제 cortisol을 계속 만들어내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일시적으로 일시적인 급성 스트레스 상태에서 cortisol을 만들어냈다가 이제 스트레스가 풀려가지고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면 cortisol 생성 필요 없으니까 그러니까 원래대로 호르몬이 돌아가게 되는데 이제 만성화되면 이 cortisol이 계속 만들어져야 되잖아요. 그럼 호르몬 축이 결국에는 얘만을 위해서 변경이 된다 이겁니다. 그럴 때가 문제가 된다는 거죠. 그 내용을 한번 조금 더 원리적으로 보시면은 예, cortisol 합성이 계속 일어나고 결론, 결론적으로는 어, adrenal gland에서 free cortisol이 계속 증가할 수밖에 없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조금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조금 어려운 내용이긴 한데 예, 실제로 그러면은 씨알에이치, 에이씨티에이치, adrenal gland 송에 연속적으로 어, 축의 문제가 일어나는 것을 어, 의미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요거를 이제 그래프로 보시면 에이치피에이 축이 dysregulation, 그러니까 교란되는 어떤 상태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 Total cortisol level을 보시면 되겠는데요. 처음에는 이제 항상성을 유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스트레스 받으면 올라갔다가 떨어지면 없어지고 떨어지면 이렇게 스트레스 받으면 올라갔다. 요걸 계속 반복적으로 이제 지속을 하게 됩니다. 이제 그러다가 이게 이제 기간이 너무 길어지는 거예요. 그럼 acute phase가 되겠죠. 그러면 순간적으로 쭉 이 cortisol을 만들어냅니다. 쭉 올라가게 되죠. 그래서 어떤 정도 지나가면 저항성이 걸려요. Resistance. 그럼 요걸 넘어가기 시작하면서부터는 더 이상 스트레스를, 그러니까 cortisol을 만들어내지 못하는 그러한 상태가 돼버린다, 우리 몸은. 그래서 이때가 문제가 되는 거죠. 이제 그때부터 이제 chronic, 만성 스트레스 상태로 변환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그 우리 몸은 여기에 이제 적응을 하게 되는 거고요. 결국에는 이때부터 이 빨간색 exhaust, 결국 고갈이 되는 우리 몸의 에너지가 모든 게. 그래서 이때부터 어떤 상황이 되냐면 무기력, 예, 무기력해집니다. 사람이 어떤 약속도 안 잡고 집에만 있고 싶고 잠만 자고 사람이 좀 맥이 없어 보이는 거죠. 어, 겨우겨우 돈을 벌기 위해서 출근을 하는데 쉽지 않은 거예요. 근데 한번 이렇게 되면 이리로 다시 노멀 상태로 돌아가는 건 너무너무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오지 않도록 잘 우리 몸을 관찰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 상태가 바로 만성피로 증후군이야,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예를, 어, 의학적으로 얘기하면 부신피질 저하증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신피질 기능 저하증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더 내려갈게요. 네. 아, 그래서 우리 몸은 아까 말씀드렸죠. 스트레스 받으면 항스트레스 호르몬인 cortisol이 올라가고요. 그래서 우리가 감당할 수 있게끔 스트레스에 대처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근데 스트레스 지속적으로 받으면 꾸준히 그러면 이 호르몬, cortisol 호르몬과 성호르몬 재료가 되는 디에이치이에이의 전구체인 pregnenolone이 문제가 생깁니다. Pregnenolone이 다른 것도 만들어줘야 되는데 오로지 cortisol만 만들 수 있는, 그래서 pregnenolone steal, pregnenolone을 뺏어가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콜레스테롤 자체가 이제 하나의 그 호르몬의 재료잖아요. 이 호르몬 재료가 들어왔을 때 pregnenolone에서만 이제 놀게 되는 거예요. 디에이치이에이로 가서 뭐 에스트로겐, 뭐 이런 테스토스테론, 성호르몬을 만들어 주는 게 아니라 일로 못 가는 거죠. 왜? 우리는 너무 스트레스가 더 중요하니까. 성호르몬보다 더 중요한 건 스트레스거든요. 그래서 이걸 풀기 위해서 cortisol만을 무조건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pregnenolone steal 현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 돼버리면 더 이상 이쪽으로 콜레스테롤이 사용되지 않기 때문에 디에이치에이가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아주 극단적인 경우는 극무력감, 우울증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지 않도록 항상 주의를 해줘야 되는데 혼자 사시는 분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게 잘 감당이 안 돼요. 그래서 연구, 뭐 친구들 연락을 해도 잘 안 받고 그러면 그런가 보다, 내성적인가 보다, 얘는 극아인가 보다 해서 이렇게 약간 뭐 방치되다시피 하잖아요. 그럼 결국 이걸 잘 못 알아채고 어, 병적으로 이렇게 어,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걸 이제 스테이지별로 좀 설명할 수가 있는데요. 디에이치에이가 결국 감소하고 cortisol만이 상승하는 그런 상태가 됐다가 다시 cortisol이 못 만들어지니까 쭉 떨어지고 디에이치에이는 계속 고갈되니까요. 쭉 결국 이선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노멀 상태에서 stage 일, 이, 삼 이렇게 되고요. 마지막에는 failure, 거의 망가지는 그런 상태까지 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요걸 세 가지 단계로 좀 설명을 해드리면, 첫 번째 단계가 스테이지 일의 각성 상태. 아, 이거 내가 좀 큰일 났구나. 우리 몸이 좀 alert해져야 되는, 이렇게 되고요. 두 번째 단계는 지친 상태. 번아웃 게 약간 tired하지만 완전히 wired 되지 않는 그런 약간 그런 느낌이 되어 있는 거고, 세 번째가 딱 되면 완전히 번아웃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많이 들어보시죠. 번아웃은 어, 어떤 스트레스를 오래 받거나 회사의 어떤 일을 뭐 십 년 이상 오랫동안 하다 보면 지치고 무기력해지는 그 상태, 그걸 번아웃이라고 하고, 실제로 호르몬적으로도 cortisol을 고갈 상태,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 상태가 되고요. 이 상태가 되신 분들은 무조건 회사를 그만두셔야 됩니다. 네. 더 이상 일상적인 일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걸 갖다 이제 adrenal insufficiency, 부신기능 저하증이라고 하고요. 이 단계부터 시작이 되고, 그 일 단계에서 대부분 다 벗어나셔야 됩니다. 근데 그게 안 되면 이 단계까지 들어오게 되고, 그 다음부터는 점점점 문제가 돼서 부신피로 증후군까지도 어, 진행이 되게 됩니다. 이걸 갖다가 만성피로 증후군, chronic fatigue syndrome 이라고 돼서 만사가 귀찮고 약속을 안 잡고 무기력하고 손발이 자주 붓고, 그죠? 어, 살찌고 누구도 안 만나고 약간 히키코모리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제가 이제 다이어트를 하다 보니까 이런 분들이 이제 살이 찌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찾아오시는 분들 호르몬 검사를 해보면 이쪽 스트레스에 의한 살이 찐 부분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운동을 열심히 해도 살이 빠지지 않죠. 오히려 더 피곤만 해집니다. 그리고 배만 불룩 나오는 팔다리에 가는 개구리형 비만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내가 이렇다, 무기력한데 배만 나왔다, 볼록하다, 자 뭐라? 부신기능 저하증, 만성피로 증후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이러한 항스트레스 호르몬 cortisol이 혈당을 올리는 그런 상황을 만들게 되고요. 이 올라간 혈당이 에너지로 변환되지 못하고 사용되지 못하는 그 무기력함이 지속되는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죠? 복부 지방이 계속 쌓이게 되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혼자서 감당하기 되게 어렵다. 그래서 꼭 병원 와서 호르몬 검사 하셔가지고 치료를, 교정을 받도록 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봄 춘곤증 얘기를 하면서 어, 자연스럽게 adrenal insufficiency, adrenal 부신 비늘, 피질 기능 저하증, 음, 만성피로 증후군으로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쪽으로 넘어가지 않도록 급성 스트레스 상태에서 잘 명상과 어떤 상담 이런 것들 통해서 스트레스에서 벗어나는 어떤 상황을 만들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이게 너무 오래 지속이 되면 이게 회복이 안 돼요. 큰일 나는 겁니다. 음, 배도 나오고요. 음, 그래서 우리는 항상 초기에 진단을 받고 치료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아시겠습니다. 그죠? 자, 봄인데 춘곤증이라고 치부하기 너무 무기력하고 살도 쪄있고 배도 나오고 손발도 부어있는 상태다. 그러면 병원으로 와서 검사를 꼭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봄날 네, 한번 부신피질 기능 저하증에 대해서 설명 한번 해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